방문객 보겠습니다. 정현종 시인은 사물이나 사물이, 사물의 생명을 포착하는 방법, 이 사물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추구해온 분입니다. 그럼 방문객이라는 이 사물 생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인식을 해야 되느냐. 방문, 방문하는 사람, 손님, 타인이잖아요. 우리는 타인과의 만남에 대한 인식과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시에 담은 것이 이 시의 주제입니다. 내용을 보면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사람이 온다, 방문했어요. 이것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라고 방문하는 것을 지금 강조법을 써서 만남의 중요성을 얘기했지. 사람이 온다는 건 사실 어마어마한 일이야. 자, 타인과의 만남이에요. 삼행, 그는, 방문객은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야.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할 것까지 할 수 있을까 생각하겠지만 이유가 나와 있지. 때문이다, 때문이다 이렇게 동일서술어를 사용해서 이유 제시. 왜 어마어마하느냐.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도 담고 있대. 미래와 함께 나에게 오기 때문이야. 이 엄청난 만남이잖아, 지금. 그러면 지금 그의 과거, 현재, 미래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된 표현, 표현을 보면은 행간걸침. 그는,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가 한 행으로 나와 있지 않고 한 문장을 쪼개고 쪼개고 쪼갰어. 그래서 그는 게다가 그라고 지금 지시대명사까지 쓰면서 방문객을 강조한 거야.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즉 이것은 한 사람의 일생이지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그럼 이제 우리 여기서 정리해야 할 표현상의 특징은 지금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 많이 나왔어. 따로 표시해 볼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와 지금 우선 오기 때문이다, 오기 때문이다 이걸 봤을 때는 유사한이 아니라 백 퍼센트 똑같잖아. 이것은 동일한 문장 구조의 반복이야. 동일한 문장 구조, 같은 말 통사 구조의 반복이다. 그러면 유사한 것은 그의 과거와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해서 짝지어서 비슷한 문장 구조의 반복이 일어나고 있지.
비슷한 두 글자로 유사한, 아, 세 글자로 유사한 두 글자로 동일, 동일, 지금 식구가 반복되고 또 문장도 반복되고 있지. 비슷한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이렇게 봤을 때 문장도 반복되고 있다. 또 처음에 얘기했던 오기 때문이다, 오기 때문이다, 동일 서술어 반복. 그럼 지금 이 부분이 거의 어, 동일, 동문박 이렇게 문장 구조의 반복이 지금 파티를 이루고 있잖아. 지금 이 부분. 여기서 어, 선택지에 더 다양하게 나올 법한 것은 이렇게 유사한 또는 동일 문장 구조에 또는 동일 식구의 반복이 있잖아. 그러면서도 지금 유사하다, 동일하, 유사하다라고 하면 지금 반복되긴 하는데 변주, 변화가 있다는 것이지. 또 나열하고 있고 병렬하고 있어. 이렇게 다양하게. 다음 구행 넘어갈게. 자, 이쯤에서 우리 지금까지 했던 내용 보면 처음에 일, 이 행은 만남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일이야 라고 표현했고, 나머지 삼 행에서 팔 행까지는 타인과의 만남이 왜 이토록 큰가 이유였어. 그러면 간단하게 만남은 어마어마한 일, 그리고 그 이유를 제시했어. 이제 구 행부터 십삼 행까지는 타인의 내면에 대한 이해야. 좀 어렵겠지? 타인의 내면 이해야. 우리가 남의 속을 잘 모르잖아. 알려고 하지 않고. 그래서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 타인의 마음은, 즉 사람의 마음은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야. 그 마음이 나에게 오는 것이야. 방문한다는 것은 나에게 그렇게 오는 것이야. 이음표 있잖아. 그러면 앞에 내용하고 깊이 연관되어 있는 거야. 그 갈피를 이라고 했어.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그럼 우리 여기서 갑자기 이 시의 상황에서 우리가 시를 쭉 읽다가 아 그렇구나 하고 보는데 갑자기 갈피, 책 갈피, 바람, 이 상황에 없는 것들이 나왔단 말이야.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거의 비유나 상징이나 아니면 형상화일 수 있거든. 자, 이것은 형상화인데 보이지 않는 것, 지금 타인의 내면이었어. 내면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 타인의 내면과 함께 그 내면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기 나와 있다는 거야. 나와 있다, 나타내준다, 보여준다. 눈에 보이지 않을 법한 것들, 이 막연한 것들, 추상적인 것들을 눈에 보이도록 만들어 주었어. 형상화. 그러면 어떻게 형상화되어 있냐? 갈피라고 했지. 그 다음에 바람, 또 바람의 행위까지 더듬는다. 이 부분. 그러면 사람의 마음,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그는 앞에 있는 것이지. 그 갈피. 마음을 하나하나의 책을 넘기듯이, 한 장 한 장 넘기듯이, 우리 마음을 마음 한 켠이라고 하지. 마음 하나하나라고 하는 것. 그렇게 해서 마음을 갈피로 형상화했고, 그 다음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우리가 바람이라면 바람은 책장 하나하나 바람 불어서 넘기잖아. 이것을 바람은 더듬는다 의인법을 썼는데, 우리가 바람이라면 이렇게 더듬어 본다? 갈피 곁에 가서, 그러면 이거는 공감이야. 바람은 더듬는다. 이것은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 주는 거. 바람은 더듬는다. 공감을 바람이 더듬는다 라고 형상화한 것이야. 이렇게. 그러면 지금 구 행에서 십삼 행까지는 타인의 내면에 대한 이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 마음을 공감해야 한다고. 마지막 두 행, 내 마음이, 자, 화자 나왔, 나왔지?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그렇게 한다면 필경, 마침내 환대가 될 것이다. 것이다, 이것은 추측이잖아. 추측이면서 바람을 나타내기도 해. 근데 위에 바람하고 다른 거야. 이거 기대. 그렇게 될 거야 라는 거. 그럼 화자는 어떻게 되어야 하라고? 우리 주제, 타인과의 만남에 대한 인식과 자세 어떻게 하라고? 어, 인식, 마음을 공감하고 환대하라. 우리 나머지 성격 특징 이런 거 살펴볼게요. 성격은 독백적이고 제재, 방문객, 타인과의 만남에 대해서. 그리고 특징으로는 여기서 어려운 말이 없지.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야. 과거, 현재, 미래. 그래서 아주 평범하고 쉬운 언어, 평이한 시어를 사용하, 사용하였다.
그리고 시어와 시구, 문장의 반복, 그리고 또 종결 표현도 보면 일이다. 그리고 때문이다, 이다, 이다, 이다의 반복으로 지금 서술하고 있지. 자, 이다 반복으로, 물론 반복은 운율을 형성하는데 꽤 지금 이 서술 형태가 하필이면 이다, 차분하게 이다거든. 그렇게 해서 화자의 생각을 담담하게 표현했어. 담담하게 표현. 그럼 담담한 내용처럼 느껴진다면 얘들아 봐봐. 실은 어마어마한 그 다음에 일이구나, 영탄하지 않고 일이다 라고 표현했잖아. 자, 확장된 주제로 만남의 소중함을 알자. 이것까지 되겠지? 타인과의 만남에 대한 인식과 자세. 그리고 여기에 어, 시인 정현종에 대해서 보기가 나온다면 그럼 이것은 작가 맥락에서 살펴본다는 것이지. 이것까지 파악해 두고 또 한 가지 연관시로 정현종 같은 시인의 다른 작품 떨어져도 튀는 공처럼 화자가 닮으려는 존재 공처럼 살면 좋겠다. 긍정의 마음가짐. 이 시도 함께 올릴 테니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